웹에다 기록하는 일지, 일기라는 거에서 시작이 됐어요. 시작은. 그런데 사람들이 거기다 자꾸 적다 보니까 많은 정보가 쌓이잖아요. 요즘은 데이터가 자본이 되는 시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네이버가 블로거한테 물어봐? 아니면 블로그에 적어봐. 이게 시작이 이제 블로그의 검색이었거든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아, 블로그에다가 하면 되는구나. 그러니까 사람이 모이면 광고가 되잖아요. 그래서 광고라는 게 그 블로그에서 이제 심어지기 시작을 하면서 나중에 사람들이 아, 블로그 믿을 게 못해. 저거 다 광고야 라고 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순수한 블로거들도 많고요. 정말 개인 블로그들, 가정 블로거들, 우리 여행 갔다 왔어요. 우리 동네 어디 가서 뭐 먹고 왔어요. 아니면 이번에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어디에 갔는데 그분한테 도움을 받았어요. 이런 게 자꾸 있다 보면 아, 블로그가 아직까지는 저는 유튜브보다는 더 오래 살아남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블로그는 제가 작년에 쓴 글도 여전히 살아있어요. 숨을 쉰다는 얘기죠. 그런데 나머지 SNS들은 쓰는 순간 15분이면 숨을 못 쉬고 가라앉아요. 왜? 그 후로 많은 게 쌓이니까. 그 이유는 쉬워요. 걔네들은 접근하기가 쉬워요. 그런데 블로그는 접근하기가 일단 어려워요. 그리고 유튜브도 접근하기는 어렵지만 블로그의 장점이 접근하기 어려워서 진짜 전문가들이 쓴다, 내지는 정말 꾸준한 사람이 쓴다, 직업적으로 쓴다, 이제 이런 거죠. 그러니까 변호사님도 만약에 하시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쪽으로는 우리 잘 모르잖아요.
예.
그러니까 글을 많이 안 쓰고 그냥 일기를 쓰듯이, 아니면 뭐 나의 생활일기는 비공개로 해두면 좋고, 그 다음에 아니면 나의 지식을 여기다 넣는다고 생각하세요. 가장 좋아요. 지식을 좀 이렇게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는다 생각하면 나중에 블로그로 책을 만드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책 출판하시더라고요.
네, 왜냐면 블로그에 했던 그 내용들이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이제 하는데, 블로그의 특징은 네이버에서 보여줄 때 시간순으로 배열을 해주는 게, 제목과 함께 본문도 동시에 같이 보여주는 게 있고요.
지금 이제 목표를 하나 세웠습니다. 블로그를 열심히 쓰고, 그리고 계속 그 글을 다듬어 나가서 나중에 출판한다.
네. 네. 좋아요, 그거요.
그런 거.
네네. 진짜 좋아요.
<laughs>
그 다음에 나의 전문 분야를 타인과 함께 공유하고 개방하고 또 참여하고, 이런 마인드가 시작을 하면은 아마도 이렇게 변호사님은 쉽게 다가갈 것 같아요. 자, 블로그는 정보를 수집할 수 있는 효율적인 도구이기도 하고요. 광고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는데, 그다음에 홍보와 광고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 그다음에 사람을 사귀는 인맥 형성이 돼요. 여기서 사람을 사귀면 왠지 술 먹고 친한 친구들보다도 끈끈한 그게 또 생겨요.
아, 그때는 술 마실 때뿐이에요.
이분이 글 쓴 거 보니까 참 믿음이 가네. 그리고 처음부터 덥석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럼 거기다 댓글을 남겨요. 저는 이런 일은 있었는데 좀 속상했어요. 이렇게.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성실하게 답변을 내주면, 아, 그러셨군요. 이렇게 해서 이제 공감을 형성을 했어요. 차후에 다른 일이 또 생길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러면 그렇게 하기도 하고, 또 변호사님이 이번에 어떤 어떤 글을 썼는데 이렇게 한번 친구가 되잖아요. 그러면 서로 그 친구가 무슨 글을 쓰는지 와서 이렇게 자꾸 읽어보게 돼요. 그래서 읽어보다 보면, 아, 변호사님 이런 일도 하시는군요. 제 친구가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면 뭐 그렇게도 상담이 가능도 하고요. 자, 그래서 블로그에 대한 기본적인 거 어떻게 하고 싶은 마음이 드나요? 다른 사람이 예를 안 들어도 이제 마음이 있었으니까 이 자리에 왔기 때문에 그 아픔 많이 뺐습니다.
당연하죠.
네. 자, 그럼 PC에서 보면요. 포스트 쓰기 옆에 관리에 들어가면 메뉴, 글관리 이런 데가 있고, 여기서 이렇게 카테고리도 만들고요. 그래서 이렇게 쭉 만들어요. 그럼 이제 중요한 게 카테고리를 만들어야 해요. 근데 글을 어디다 쓰지? 근데 우리가 방에 딱 들어오면 여긴 안방, 여긴 건너방, 여기는 우리 애들 방, 여기는 내 서재. 내가 글을 쓸 때도 마찬가지예요. 형사건에 대한 건 이쪽, 민사건에 대한 건 이쪽, 이혼건에 대한 건 이쪽, 개인 보험에 관련된 분쟁에 대한 건 이쪽. 이렇게 방을 나누는 것도 중요하고요. 아, 나는 그것 말고도 여행도 좀 다닐 때마다 쓰고 싶기도 하고 맛집도 좀 쓰고 싶기도 해. 근데 이제 전문 블로그를 쓰다 보면 조금 지루해지는 게 한계가 부딪혀요. 아, 더 이상 쓸 게 없어.
소재가.
네, 맞습니다. 저도 유튜브를 지금 스마트폰 강사로 유튜브를 시작을 했는데 계속 이제 어르신들이 아, 나 이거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아, 네, 제가 오늘 동영상에서 올릴게요. 그러고 딱 올려요. 근데 그런 질문이 없으면 아, 오늘은 뭘 하지? 이렇게 돼요. 그래서 누군가가 저한테 질문해주면 전 참 고맙더라고요. 그런 거예요. 변호사님도 누가 뭔가 있으면 아, 그거 나 아는데 내가 써야지. 그리고 오늘 와서 쓰는 거죠. 근데 이제 한계가 있어. 그래서 사실은 뭐 전문 블로그를 해다라는 말도 있고, 아니면 막 이것저것 쓰는 일상 블로거도 있고 여행 블로거도 있는데, 전문 블로그를 하시면서 거기 한편에서는 일상이나 이런 걸 쓰시는 것도 괜찮아요. 아니면 이제 나의 하나 일기장 정말 비공개로 하면 되니까 그런 부분도 좋고요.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스마트폰에서 하면은 환경 설정에서 추가할 수 있고요. 일단은 오늘은 그냥 진행만 하겠습니다.
자, 그럼 블로그의 키워드라는 게 있어요. 블로그의 키워드. 키워드를 어떻게 잡아야지 할까? 어떻게 잡은 게 사람들이 나를 쉽게 찾아올 수 있을까? 그런데 이것은 어느 정도 내가 조금 블로그의 위치에 올라와 있을 때고, 지금은 처음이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쓰세요.
아무거나?
네, 그러니까는 이제 그냥 알고 있는 상식 같은 건데 사람들이 이런 건 잘 모를 것 같아.
네.
이런 거 그냥 쓰시는 거예요, 편하게. 근데 지금부터 쓸 때는 너무 진을 빼지 마세요. 하루에 사진 5장에서 6장, 10장 이하로 써 너무 많으면. 그 다음에 이렇게 예쁜 종이 하나를 두고요. 사진을 찍는 거예요.